음양의 글자는 어떤 뜻을 갖고 있을까요? 음입니다. 양입니다. 음자를 나누어 보면 음자는 언덕부와 그늘음이 합쳐진 것입니다. 그늘음은 흐릴 음의 약자입니다. 부는 언덕을 나타냅니다. 그늘음이 흐린 것은 구름이 태양을 가렸기 때문입니다. 음은 구름이 해를 가린 모습입니다. 음은 언덕 뒤에 응달이 생긴 모양을 나타낸 글자입니다. 이런 것을 음지라고 합니다. 양자를 나누어 보면 양자는 언덕부와 벼장이 합쳐진 글자입니다. 벼장은 해가 수면으로 막 떠오를 때 햇살이 펼쳐지는 모양을 나타낸 것입니다. 부는 언덕을 나타냅니다. 양은 태양이 수면으로 막 떠오르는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밝고 빛이 납니다. 양은 언덕에 햇살이 드는 모습을 나타낸 것입니다. 양은 밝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양지라고 합니다. 음양은 다르면서 같습니다. 음양은 모두 언덕과 관련된 글자입니다. 언덕은 하나지만 햇살이 비치는 쪽을 양지라고 하고 그 반대쪽을 음지라고 합니다. 음. 음지는 춥고 어두워서 만물이 움츠리며 움직입니다. 양. 양지는 밝고 따뜻해서 만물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음, 양. 음지는 햇빛이 가려서 어둡고 무겁지만 양지는 햇빛이 가득해서 밝고 가볍습니다. 음양은 얼핏 보면 서로 반대인 것 같지만 하나의 태극에서 나왔기 때문에 한 사물의 속성을 갖고 있습니다. 마치 손바닥과 손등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